계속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을 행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자, 먼저 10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이것은 사도 바울이 한 말이 아니고요. 신명기 27장에 나오는 말입니다. 신명기 말씀 27장 맨 마지막 구절에, 그러니까 지금까지 율법의 말씀을 출애굽 2세대들에게 모세가 설명을 한 이후 맨 마지막에 이 율법을 항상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리에 있었던 이스라엘 회중들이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계약서를 제시했고 도장을 찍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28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약속의 말씀, 율법의 말씀을 지킬 경우에 복을 받을 것이다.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심지어 떡반죽 그릇도 복을 받을 것이다. 관련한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뒤에는 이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 받게 될 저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죠. 지키면, 순종하면 축복, 불순종하고 지키지 못하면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모든 율법을 항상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 겁니다. 단 하나만 어겨도, 태어나서 죽는 순간, 죽을 때까지 단 한순간만 어겨도 저주 아래 있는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율법을 항상 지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미 잠언에도 또 전도서에도 말씀을 하셨고 또 모세 바울의 글에도 여기저기에 율법을 완전히 다 지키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이런 유명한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라는 말을 굳이 인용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느끼지 않습니까? 나도 율법을 완전히 항상 지키는 건 아니고, 그리고 우리 주변을 보아도 모든 율법을 항상 지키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이로 보건대 율법을 통해서는 애초에 의롭게 되는 것이 불가능한 것 아닌가. 율법을 통해서 의롭다 할 사람은 없다. 특히 그 다음 구절 보면 11절 뒷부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하셨다.
놀라운 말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이건 이미 구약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박국 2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구약 성경 12소 선지자들의 글 중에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있고 그의 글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1장과 2장에 걸쳐서 하박국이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뭔가 불만에 가득 찬 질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이 범죄하였습니다마는 어찌 하나님께서 직접 징계하지 않으시고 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을 통해서 징계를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이라는 막대기로 우리를 때리시는 것은 알겠는데 이거 너무 심하게 때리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무엇라 대답하실는지 듣기 위하여 성로와 파수하는 곳에 올라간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답변이 첫 말씀이 그러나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구약 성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셨다라는 말씀과 함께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구나 라는 말씀을 해주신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그래, 이방인들이 너희들을 괴롭히기 때문에 너희들로서는 납득하기 어렵지. 이방인들이 너무 심하게 너희들을 이렇게 괴롭히기 때문에 너희들로서는 너무 힘들지. 너무 지나친 것 같고 기약도 없는 것 같고. 그러나 의인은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 불평하는 단계 이상합니다. 말도 안 됩니다. 이거 너무 심합니다. 이런 불평하는 단계에서 어금니를 깨물고 인내하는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그렇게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렸죠. 남편에게 복종하라. 네 주인에게 복종해라. 네 아비에게 복종해라. 별로 은혜가 안 됩니다. 아멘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사는 이 땅의 부모들, 이 땅의 상관들, 이 땅의 남편들은 별로 순종을 바치고 싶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남편 보고 순종하는 게 아니다. 네 상관 보고 순종하는 게 아니고 네 아비 보고 순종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보고 순종하는 거다. 하나님. 남편은 믿을 수 없지만 하나님 믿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순종하라고.
남편에게 복종했는데 보상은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남편은 보상 못 해줘요. 안 해줘요. 그 남편의 보상을 바란다고 생각을 하면 순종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상을 믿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불평의 단계에서 인내의 단계, 순종의 단계로 넘어가려면 믿음이 필요하다. 나의 의인들은 믿음으로 살아낼 것이다. 자, 그 말씀을 사도 바울이 봐라. 우리 의인들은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들은 율법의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 것이다. 이미 구약 성경에 말씀하시지 않았느냐라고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11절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건 무슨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서 입증을 하고 증명을 할 필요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으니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자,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죠. 당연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니라. 예, 율법에 레위기 말씀이죠. 율법을 행하는 자들은 그 가운데서 살리라고 했지만 사실 그 가운데가 과거에 율법을 주시는 시점에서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가이드라인조차 없었을 때에는 그저 막연하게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섬겨, 천지 만물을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 방법이 나와 있잖아. 그건 아담 때 얘기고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막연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구체적으로 제사를 드릴 때는 어디서 드려야 되고 제사를 드리는 방법은 무엇이고 순서는 무엇이고 의미는 무엇이고 설명을 해주시니 감사한 것이죠. 그러나 결국 그 율법을 항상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 율법은 축복의 도구로 작동되지 못하고 저주의 도구로 작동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선하신 율법을 받아 지키는 과정에서 오히려 율법의 저주의 대상이 되고 있으니 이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입니까? 그러나 13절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죄 가운데 종노릇하던 우리들을 해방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마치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해방시키셨고 자유자가 되게 하셨고 그 축복을 누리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속량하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율법의 저주를 받으실 필요가 없는데 스스로 우리를 위해서 저주가 되셨습니다. 율법의 또 다른 구절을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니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로마 시대의 처형의 방법 중에 십자가 처형이 바로 구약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저주받는 죽음의 방법이었고, 예수님께서 바로 그 방법으로 돌아가셔서 당신 스스로 저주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저주스러운 방법으로 죽임을 당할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스스로 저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있는 저주의 자리에 예수님께서 들어오셨고 우리를 그 자리에서 빼내 주신 것입니다. 여기 속량이라는 것은 노예를 값을 주고 샀다는 뜻입니다. 노예를 값을 주고 산 이유는 내가 그 녀석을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서 사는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 우리를 당신의 종으로 부려먹는 것이 아니라 자유자로 풀어놓아 주셨습니다. 당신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당신의 재산을 상속할 수 있는 상속자가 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구원을 받은 것이다. 그리고 이 구원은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믿음 안에서 받게 된 구원이다. 믿음 안에서 받게 된 축복의 약속이다. 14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을 받았고 그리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는데, 오늘 말씀에 새롭게 약속을 받는다, 축복의 약속을 받는다라는 새로운 의미를 주셨습니다. 이 약속의 의미가 또한 너무나 크죠. 자, 율법과 약속의 관계에 대해서 15절 이하에 또 말씀하고 있는데요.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 할지라도 확정한 이후에는 함부로 바꿀 수 없지 않겠느냐? 지들 멋대로 바꾸면 그 약속이 아니죠. 뭐하러 약속합니까? 계속 바꿀 거면. 바뀌지 않게 하려고 약속을 하고 확정을 해버리는 것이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체결하셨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다. 그 약속은 다름 아닌 축복의 약속이다. 그런데 그 축복의 약속은 아브라함만 누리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약속하신 것이다. 그런데 그의 자손은 여러 사람을 가리켜 자손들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한 사람을 가리켜 자손이라고 말씀하셨다. 그 자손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하의 모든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신 것이며 그 천하 만민 속에는 유대인만 포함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이방인들도 포함된 것이다. 이방인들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의 약속, 성령의 약속을 함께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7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언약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언약. 믿으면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그 축복을 얻게 된다는 그 언약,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언약, 그 언약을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지 430년 후에 주셨던 모세의 율법이 무시하지 못한다. 야, 아브라함 언약이 있다고? 야, 너희들은 이미 폐기됐어. 이제부터는 율법을 지켜야만 돼. 라고 할 수 없다. 야, 임마, 뭔 소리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언약하신 게 먼저야. 이게 우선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의 율법은 아브라함의 언약에서 다 말씀해 주지 않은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말씀드리고, 그죠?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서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 축복을 받게 될 사람들이 마땅히 지켜 행하는 것이 좋은 그런 말씀들로 주신 것인데, 그 율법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신 것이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 의롭게 해주시는 방법, 성령을 주시는 방법, 언약을 주시는 방법, 축복을 주시는 방법을 폐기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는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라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율법에서 난 것이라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닐 것이다. 그러나 율법을 주시기 430년 전에 율법 없이 이미 의롭다 하심을 얻은 아브라함이 있지 않느냐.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언약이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그 축복은 율법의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약속을 받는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 주신 것이다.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우리 믿는 자들이 같이 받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어저께 묵상한 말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율법을 주셨지만 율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아닌 것이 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믿고 있는데 갑자기 야, 율법을 믿어야 돼! 라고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것을 율법도 폐기시키지 못했던 그 소중한 언약을 우리 스스로 폐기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만 믿지 말고 율법도 지켜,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가르치는 것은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 아니고 구약 성경 내내 하나님께서 이루어 오셨던 구속의 방법, 구속의 역사를 거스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선한 것이지만 율법을 지켜야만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고 그것은 다른 복음, 잘못된 복음, 가짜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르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어찌하여 너희가 어리석게 그런 가짜 복음을 분별하지 못하고 속아 넘어가는 것이냐 탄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어리석은 일들, 다시 말해서 잘못된 가르침에 넘어가는 일들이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종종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저 옛날 이야기인 것만이 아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소중함을 더욱 뼈저리게 절실하게 느끼시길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새삼 느끼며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 이 복음을 굳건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이 말 그대로 믿음의 집을 지어가는데 꼭 필요한 기초입니다. 이 기초가 든든하게 세워진 위에, 그 위에 다양한 성령의 9가지 열매도 맺을 수 있는 것이고 각자의 은사를 따라서 선한 열매들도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기초가 흔들려 버리면 세워놓았던 기둥이 기울어져 버리고 세워놓았던 벽에 금이 가버리면 아무 쓸모없는 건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라디아 말씀 묵상과 함께 우리들 마음속에 믿음의 기초를 더욱 튼튼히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